그해 일곱 번째 달 그달 20일에 학개 예언자가 주님 말씀을 받아서 전하였다. 너는 스알디엘 아들 스룹바벨 유다 총독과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장과 남아있는 백성에게 전하여라. 너희 남은 사람들 가운데 그 옛날 찬란하던 그 성전을 본 사람이 있느냐? 이제 이 성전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냐? 이것이 너희 눈에 하찮게 보일 것이다. 그러나 스룹바벨, 이제 힘을 내어라. 나의 주의 말이다. 여호사닥 아들 여호수아 대장아, 힘을 내어라. 이 땅의 모든 백성아, 힘을 내어라. 나의 주의 말이다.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일을 계속하여라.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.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맺은 바로 그 언약이 아직도 변함이 없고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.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. 머지않아서 내가 다시 하늘과 땅, 바다와 물을 뒤흔들어 놓겠다. 또 내가 모든 민족을 뒤흔들어 놓겠다. 그때 모든 민족의 보화가 이리로 모일 것이다. 내가 이 성전을 보물로 가득 채우겠다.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. 은도 나의 것이요 금도 나의 것이다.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. 그 옛날 찬란한 그 성전보다는 지금 짓는 이 성전이 더욱 찬란하게 될 것이다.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. 내가 바로 이곳에 평화를 깃들게 하겠다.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.